오늘은 지금 아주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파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허리가 아플 때나 무릎이 아플 때, 근육통 등 몸에 여러 통증이 있을 때 파스를 붙이게 되는데요. 그런데 별 생각 없이 무심코 붙였던 이 파스가 우리의 목숨까지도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떤 파스를 주의해야 하는지, 도대체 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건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내용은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자녀분들, 손주분들께도 해당되는 모두가 알아야 하는 정보이니만큼 영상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도 이걸 사용한 적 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관련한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몸에 붙이는 파스가 우리 몸에 위험할 수도 있다니 다들 많이 놀라시고 좀 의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파스에 대한 이야기를 제대로 하려면 최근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충격적인 소식부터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난리가 난 사건이 있었는데요. 한 시민이 길바닥에 떨어진 1달러짜리 지폐를 주웠다가 전신 마비가 왔다는 겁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는 현재 길바닥에 떨어진 지폐를 줍지 말라고까지 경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접혀있는 1달러짜리 지폐입니다. 누구나 길바닥에서 이걸 보면 줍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한 여성이 이러한 지폐를 주웠다가 전신 마비가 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난 7월 미국 켄터키주에 사는 렌 파슨이라는 여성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길에서 아무것도 줍지 말라며 자신이 겪은 일을 공유했는데요. 이 여성은 바닥에 떨어져 있던 1달러짜리 지폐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웬 떡이야 하고 주머니에 집어 넣었겠죠. 그런 다음 차에 탄 뒤 남편에게 1달러짜리 지폐를 주운 것을 자랑했는데요. 그 순간 벽돌이 내리치는 듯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깨에서 시작된 통증은 빠르게 몸을 타고 내려갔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은 남편에게 살려달라며 도움을 요청했고 순식간에 몸이 완전히 마비돼 말을 할 수도 숨을 쉴 수도 없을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곧장 병원으로 향했고 여성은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받고 몇 시간 뒤에 깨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몸은 정상으로 되돌아왔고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우발적인 약물 과다 복용이라는 내용이 적혔습니다. 단지 지폐를 주었을 뿐인데 약물 과다 복용이라니, 정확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경찰은 마약을 운반하는 데 쓰이던 지폐가 실수로 떨어졌거나 누군가 일부러 마약을 묻혀 떨어뜨렸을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 테네시주 페리카운티 보안관실은 길에서 발견한 지폐에서 강력한 마약 성분인 펜타닐 양성 반응이 나왔다며 절대 길에서 돈을 줍지 말라고 경고한 바 있었는데요. 펜타닐은 모르핀보다 최대 100배 더 강력한 마약으로서 2mg의 아주 극소량으로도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위험한 마약이라고 합니다. 물론 전신마비가 온 이 여성이 만진 지폐에 정말 마약 성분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확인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약물 전문가들은 펜타닐을 만지는 것만으로는 마비 증상을 겪는 게 불가능하다는 입장인데요. 따라서 정확히 펜타닐 때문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중요한 건 현재 미국에선 이 떨어진 지폐를 줍지 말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이 지폐에서 펜타닐이 발견되는 일이 연달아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번 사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국에서 현재 펜타닐이 아주 심각한 문제라는 건데요. 실제로 현재 미국 18세에서 45세 청년층과 장년층의 사망 원인 1위가 뭔지 아시나요? 코로나, 자살, 총살, 사고? 아닙니다. 놀랍게도 바로 약물 과다남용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펜타닐 과다남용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펜타닐은 마약성 진통제인데요. 실제로 2020년부터 2021년까지 18세에서 45세 미국인 중 약 7만 9천 명이 펜타닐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중독성이 강하고 2mg이라는 아주 적은 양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악마의 마약이라고까지 불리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위험한 성분이기 때문에 말기 암이나 수술 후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위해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진통 효과는 무려 헤로인의 100배, 모르핀의 200배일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하는데요. 즉 약효가 지나치게 강하고 치사량도 높아 위험성이 매우 큰 약물인 거죠. 그런데 이 펜타닐 과다남용의 배후에 중국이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펜타닐이 대부분 중국에서 유입되고 있다는 건데요. 미국 DEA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중국이 국제 우편과 특급 위탁 운영 시스템 등을 통해 펜타닐을 밀매하는 주요 공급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마치 현대판 아편전쟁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돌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미국 정부는 중국인과 업체를 대상으로 압박을 하고 있고 중국은 미국이 오히려 문제를 자신들에게 전가하고 있다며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떠신가요? 남의 나라 이야기 같으신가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이러한 펜타닐 오남용 문제가 비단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국내에서도 중독성 높은 펜타닐을 쉽게 처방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것은 바로 몸에 붙이는 펜타닐 패치입니다. 일종의 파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극심한 허리 통증과 같은 중증의 통증이 있을 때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목적으로 붙이는 펜타닐 패치입니다. 그런데 이 피부에 붙이는 패치 속에 중독성이 강한 펜타닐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펜타닐 패치를 국내에서도 구입이 가능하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처방받고 있고 심지어 펜타닐 패치를 통해 펜타닐 중독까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국내의 한 약국 의사는 수상한 낌새를 먼저 눈치챘다고 하는데요. 왜냐? 보통 펜타닐이 중증 통증 환자에게만 처방되고 심지어 대학병원에서도 드물게 처방하는 약물인데 이게 동네 약국에서 자주 처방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뭔가 수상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선 현재 펜타닐 패치를 현재 10장 기준으로 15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병원에서 처방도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방송에서 병원에서 펜타닐 처방받는 과정을 촬영했는데 그냥 허리가 아프다는 말 한마디에 쉽게 펜타닐을 처방해주는 곳도 있고 심지어 진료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처방해주는 의사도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의사가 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보도를 통해 드러난 일부 의사들에 대한 내용이며 펜타닐 패치 처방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요즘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이 펜타닐 패치를 글쎄 요즘 10대, 20대들도 많이 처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2020년 기준 10대는 624건, 20대는 약 24,000건이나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거 문제가 심각합니다. 한 펜타닐 중독 청소년은 자신이 벌레가 된 것 같다며 펜타닐 쪼가리를 찾으려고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벌레처럼 살고 있는 게 현실이라고 말할 정도로 펜타닐 패치를 통한 펜타닐 중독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약류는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펜타닐 패치는 의사 처방만 있으면 쉽게 구할 수 있고 심지어 이 처방마저 어렵지 않다 보니까 10대, 20대들에게 빠르게 퍼져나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 10대 청소년은 펜타닐 패치 구하는 것 또한 어렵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병원에 가서 허리 통증을 호소하고 펜타닐 패치를 처방해달라고 하니 쉽게 처방을 해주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건 의사가 먼저 막을 수도 있었던 문제 아니었을까 아쉬운 마음도 듭니다. 우리 시니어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펜타닐 패치 중독에 대한 내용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펜타닐 패치 사용이 불가피한 환자분들은 의사의 판단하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보통의 사람들, 즉 통증이 그렇게 극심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도 해결이 가능한 분들에게까지 이 약물이 무분별하게 남용되어 처방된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이러한 부분까지 꼭 확인하시고 병원에서 처방받으실 때 반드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처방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꼭 의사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